안녕하세요. 비누공방 솝앤입니다. 시작한 지가 벌써 십 년이 된 것 같아요. 저희 공방에서는 뭐 원데이 체험, 비누 체험도 하고요. 기업특강, 학교수업, 뭐 맞춤 일 대일 교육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자격증반도 물론 있고요. 저희 공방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하고요. 좀 인심이 좀 후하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<laughs> 막 재료를 많이 많이 이렇게 좀 주는 스타일입니다. 저희 공방은 주엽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가깝게 고양시의 자랑인 원마운트, 호수공원, 킨텍스 등이 가깝게 있어서요. 저희 공방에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그리고 주변에 뭐 경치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